뉴욕 증시 부채한도 협상 주시 속의 하락, 나스닥 1.2% 하락 마감. 뉴욕 증시는 부채한도 협상이 지지부진한 가운데 하락했습니다. 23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231.07포인트, 0.69% 하락한 33,055.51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스탠더드앤드푸어스 S&P 500 지수는 전장보다 47.05포인트, 1.12% 떨어진 4,145.58로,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160.53포인트, 1.26% 밀린 12,560.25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부채 한도 협상과 연방준비제도의 6월 통화정책회의, 경제지표 등을 주시하며 조심스러운 움직임을 이어갔습니다. 부채 한도 협상은 교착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공화당 소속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은 전날 부채 한도 상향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세 번째 만났지만 합의안을 도출하지 못했습니다. 양측 모두 협상이 생산적이었다고 평가하면서 합의 가능성을 낙관했으나 재무부가 예고한 연방정부 현금 소진 기한인 6월 1일까지 시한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시장은 합의안이 나올 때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S&P 500 지수가 지난 7개월간 유지해온 박스권인 3,800에서 4,200의 상단에 다다른 이후 투자자들은 6월을 앞두고 디폴트 이슈가 시장을 반전시킬 악재로 작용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독립 싱크탱크인 초당적 정책센터는 이날 업데이트 자료에서 부채 한도가 상향되지 않으면 6월 초에서 8월 초 사이에 연방정부의 현금이 고갈될 수 있으며 가장 빠른 경우 6월 2일에서 6월 13일 사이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앞서 재닛 옐런 재무장관은 이르면 6월 1일에 연방정부의 현금이 고갈될 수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6월 초에 만기가 도래하는 만기 1년 이하인 단기 국채 금리가 6%에 육박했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반면 5월 말 만기 도래하는 단기 국채 금리는 최저 2.9% 수준입니다. 6월 1일을 기점으로 단기 국채 시장의 위험 프리미엄이 그만큼 커졌다는 의미입니다. 한편 투자자들은 연준이 6월 회의에서 시장의 기대대로 금리 인상을 중단하고 금리 인상 사이클을 종료할 것이라는 신호를 줄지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연준 내에서는 여전히 6월 회의까지 입수되는 자료를 더 지켜봐야 한다는 신중론과 6월 인상을 중단하더라도 긴축 사이클이 중단됐다는 신호를 줘서는 안 되며 추가 긴축을 열어둬야 한다는 목소리 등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미 금리 선물시장에서는 연준의 6월 금리 동결 가능성을 70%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는 엇갈렸습니다. 스탠더드앤드푸어스 S&P 500 글로벌이 집계한 5월 미국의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 PMI는 55.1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달에 53.6을 웃돈 것으로 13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반면 5월 제조업 PMI는 48.5로 잠정 집계돼 석 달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지수는 50 아래로 떨어지며 위축세로 돌아섰습니다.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이 발표한 비제조업 지수는 마이너스 16을 기록해 전달에 마이너스 22.8에서 개선됐습니다. 다만 지수는 3개월 연속 마이너스대를 유지해 비제조업 활동이 위축세임을 시사했습니다. 4월 신규 주택 판매는 전월 대비 4.1% 증가한 68만 3천 채를 기록해 시장이 예상한 2% 감소를 웃돌았습니다. S&P 500 지수 내 에너지 관련주를 제외하고 10개 업종이 모두 하락했습니다. 자재와 기술, 통신과 부동산, 산업과 금융, 헬스 관련주가 모두 1% 이상 떨어졌습니다. 주택 관련 용품 판매업체 로우스의 주가는 회사의 실적이 예상치를 웃돌았다는 소식에 1% 이상 올랐습니다. 스포츠용품 판매업체 딕스 스포팅 굿즈의 주가는 실적이 예상치를 웃돌았다는 소식에도 1% 이상 하락했습니다. 전기 트럭 업체 로즈타운 모터스의 주가는 주식 병합 소식에 5% 이상 하락했습니다. 브로드컴의 주가는 애플과 수십억 달러 규모의 부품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1% 이상 올랐습니다. 애플의 주가는 1% 이상 하락했습니다. 모더나와 바이오엔테크, 화이자의 주가는 중국에서 코로나19 감염자가 늘고 있는 가운데 6월 말에 2차 대유행이 정점에 이를 것이라는 중국 방역 전문가 발언이 올랐습니다. 모더나와 바이오엔테크 주가는 8% 이상 올랐고 화이자의 주가는 2% 이상 올랐습니다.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부채 한도 협상이라는 불확실성으로 투자자들이 새로운 포지션을 설정하는 것을 꺼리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인터랙티브 인베스터의 리서치 헌터 시장 담당 팀장은 마켓워치에 부채 한도 협상이 진행되는 가운데 합의된 해법이 나오지 않으면서 투자자들이 손을 놓고 움직이는 것을 꺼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그리브스 랜스다운의 수잔나 스트리터 자금 및 시장 담당 팀장은 부채 한도 상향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미국은 채무의 이자를 갚지 못하게 되고 이는 차입금리를 급등시켜 세계 경제에 충격을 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경우 완만한 침체로 예상되는 미국 경제는 폭풍우에 휘말리고 미국의 재정 신뢰도는 크게 흔들릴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마감 시점 연준이 6월 회의에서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은 71.9%를, 금리를 0.25%포인트 인상할 가능성은 28.1%에 달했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1.32포인트, 7.67% 오른 18.53을 나타냈습니다.